안녕하세요. 찬서아재입니다. 제가 고향집 공주시에 방문하여 세계유산 백제역사를 배경으로 구성된 대백제전 행사장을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행사기간은 23년 9월 23일부터 10월 9일까지입니다. 아직 행사기간이 많이 남아있으니 시간 내시어서 구경 오셔도 됩니다. 행사장은 두 곳으로 나눠졌거든요. 공주시 행사장과 부여군 행사장입니다. 네, 지금 백제문화제 열리는 금강 주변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금강교인데 평상시에는 차가 다니는데 오늘은 백제문화제 때문에 차량이 통제하고 있습니다. 지금 금강교 밑에 거의 야시장을 많이 하고 있네요. 야시장 엄청 넓게 합니다. 1년에 한 번씩 보름 동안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관광객들이 엄청 많습니다. 금강교 위에서 행사장 아래로 촬영한 풍경입니다. 여기가 금강교 밑에, 금강 밑에 저 공터입니다. 공터에 지금 야시장과 행사장이 지금 쭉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야경이 예쁘죠? 지금 하늘에 달도 완전히 보름달입니다. 달도 백제문화제를 축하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돌아다니네요. 구경하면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터널도 만들어 놨네요. 터널 한번 보시죠. 터널. 금강교 위에 이렇게 예쁜 LED 조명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예, 예쁘네요. 사람들 엄청 많이 왔습니다. 한번 당겨볼까요?
저기 들어가는 것도 입장권 사갖고 가야지.
조명을 참 예쁘게 이렇게 구성해 놨네요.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엄청난 규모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금강 위에 이렇게 배를 만들어서 이렇게 띄웠습니다. 지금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요 보이는 게 다 배입니다. 배. 배를 이렇게 조형물로 만들어서 이렇게 띄워놨습니다. 쭉 보시죠. 요거는 공주 산성을 이렇게 모형으로 이렇게 배를 만들어서 띄워놨네요. 예. 자, 요 위에 보이는 게 공주 산성입니다. 공주 산성. 요 금강교를 중간 정도 지나왔는데 여기에는 이렇게 초록등을 이렇게 달아놨네요. 아, 색깔이 노란등이네요. 노란등. 아, 밤에 보니까 이렇게 예쁩니다. 예, 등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등을 달아놨습니다. 등을 이런 식으로 예쁘게 달아놨습니다. 이제 금강교를 건너왔습니다. 야시장 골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각설이 공연장이네요. 사람 엄청 많습니다. 잠시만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아, 나 못 알아봤다. 못 알아봤다. 어떻게 잘 사셨어요? 더 푸짐해지셨네요, 얼굴이. <laughs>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노래 한 번 더 올려드릴게요. 우리 여러분들 즐거우셔요? 진짜로? 그러면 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이 오빠들 참 멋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